왜 중요했다. 뜨, 뜨. 이 자식이 나를 가지고 놀아. 이 자식이 나를 가지고 놀아. 니놈이 앞으로 두 번 다시 나의 아름다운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. 내가 아무에게나 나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지 아니? 아니, 나는 네가 하도 불쌍해서 나의 이쁜 모습을 한번 보여주기로 한 거였는데 안 되겠어. 내가 앞으로 너는 두 번 다시 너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안 보여줘야지. <laughs> 아, 너무 너무 웃겨. 어, 엔지가 엔지가 몇 번이나 나는 거야 찍다가. 아씨, 이쁘게 좀 찍히나 했더니 또 이상하게 찍히네. 또 이상하게 찍혀, 이상. 어, 또 이상하게 찍혀. 음. 이거 어떻게 찍어야 예쁘게 찍혀? 아, 씨. 어떻게 찍어야 돼, 어디서? 어, 나, 나 사진빨 안 받아. 미친 척 한번 연기해봤어. 나의 아름다운 모습을 앞으로 너의 앞에서 두 번 다시 보여주지 않도록 하겠어. 알겠니? 너는 앞으로 영원히 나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없으리라. 여신의 저주를 받은 여신의 어머, 앞머리나 좀 빨리 길러야겠다. 앞머리 난리 났다. 응? 모르겠다. 아, 혼란해. 정신, 정신 상태가 혼란해, 여러분. 음. 내가 안 이쁜가? 내가 어디가 안 이쁘지? 음, 남자들이 얼마나 나를 좋아하고서 줄 서고, 어, 나를 얼마나 만나기 힘들어하고 남자들이 얼마나 줄 서는데, 응? 예전에 날씬할 땐 그랬지 적어도. <laughs> 밖에 나가면 번호 따, 번호 달라 그러고 남자들이 나한테 저기 아가씨 전화번호 좀 주세요. <laughs> 이러고 그랬었는데, 어머 잠깐. <laughs> 아, 살찐 거 봐.